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clears throat> 유튜버 에이유입니다. 제가 이제 말을 처음으로 하는데 많이 떨리는데 이제 아무 소개 없이 그냥 유튜버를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에이휴입니다. 유튜버 에이휴이고 이제 방송을 계속 시작하겠고, 아, 한 제가 한 삼 년 정도는 하루에 매일매일 꼬박꼬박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이 되다 보니까는 안 될 것 같고, 저도 이제 방송을 할 때마다 너무 떨려요. 그래서 말을 작게 하게 되는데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를 소개하게 될 거면은 이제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될 거고, 편집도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께 좋은 편집자가 되고, 또 이제 계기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민코라는 애가 있는데 합작도 많이 찍고 열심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작거나 그래도 너 양해 부탁드리고 곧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이제 주로 음식 먹는 거 하고 먹방이나 어, 각종 콘텐츠, 게임 이런 걸로 음, 인기를 한번 끌어볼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예휴 자기소개 영상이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저를 소개를 했습니다. 이제 지금 계속 말을 어버버 하는데 말을 좀 편안하게 할게요. 자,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고 자기소개까지 했으니까는 좀 마음이 편하네요. 그럼 모두들 안녕. 이 자기소개 영상에 만약에 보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영상을 짧게 짧게 올릴 거고 언젠간 좀 구독자도 생기고 그러면은 이제 길게 길게 하겠고 여러 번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